예, 제가 참 우리 신정부 출범한 뒤로부터 우리 정부의 제일 시급한 과제 중에 하나는 결국 부동산 문제 해결하는 것이다. 이렇게 여당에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계신 우리 국토교통부 원희룡 장관님, 제가 뵐 때마다 가끔가다 부동산부 장관이라고 놀리기도 합니다. 예, 그 정도로 이 부동산 문제 해결에 대해서 장관님께 많은 압박을 드리려고 이게 하는 이유는 이게 진짜 미래 세대의 가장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저도 대학 다닐 때 경제학을 공부했지만은 보통 해외에서는 이 부동산 공급에 대해서 시장의 자율성을 최대한 보장하고 그로 인해 가지고 이런 동심원 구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도심 지역에 이제 주택 공급이나 이런 것이 이루어지는데, 우리나라는 지금까지 이 수도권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많은 왜곡이 일어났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 시장의 왜곡 때문에 주택 시장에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도 있고, 사실 이 동심원 이론을 펼치기에는 서울 외곽으로 둘러쳐진 그린벨트의 존재라는 것도 상당히 왜곡 요소가 되기도 했고, 그리고 또 밖으로 2기 신도시, 3기 신도시 뻗어나가면서 광역교통망을 확충하는 방식으로 주거지를 확대하다 보니까 오히려 젊은 세대 입장에서는 어떤 주거지를 선택해야지에 대한 고민이 생겼습니다. 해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살았던 외국의 도시들 같은 경우에는 도심지일수록 소형의 직주 근접성이 뛰어난 주택을 공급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많이 사는 그런 구조로 주택 구조가 확립되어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용산과 압구정, 여의도 이런 곳에 은퇴 생활자들이 많이 사십니다. 정작 집에는 도심지에 사시면서 주말만 되면 골프채 들고 밖으로 나가십니다. 이런 비효율적인 국토 구조라고 하는 것이 지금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정작 그분들은 주말이 되면 골프채를 들고 밖으로 나가시지만은 화성과 파주 거의 50km씩 되는 거리를 출퇴근 거리로 삼는 분들도 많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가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저희는 이 지금까지의 왜곡을 바로잡는 그런 정책을 펼쳐서 결국 세대별로 맞는 형태의 주택을 공급할 수 있어야 된다. 저희가 보통 주택 보급률 통계 같은 아주 단편적인 통계를 바탕으로 해서 주택 정책을 살피기도 하지만은 그 기준이 되는 적정주택이라고 하죠. 소위 decent home이라고 하는 그런 기준 자체가 굉장히 낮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 주택 통계에 산입하는 모든 주택을 젊은 세대는 적정주택이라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저만 하더라도 저는 부동산을 투자의 목적이나 투기의 목적으로 전혀 사용할 계획이 없고 한 번 일생에 산다는 생각으로 서울에서 신축주택을 찾아가지고 제 고향인 상계동에 주택을 구입했습니다. 그런데 그 공급마저도 지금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젊은 세대는 결국 이기 신도시 이렇게 밀려나고 그래서 외곽에 사는 형태로 주거 환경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과감한 저희가 약속했던 도심지 용적률 상승이라든지 여러 가지 정책을 통해 가지고 이 왜곡 구조를 바로잡는 것에 주택 정책에 초점이 있었으면 좋겠고, 앞으로 다양한 지표들이 좀 더 개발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단순한 주택보급률이라는 산술적 기준이 아니라 정말 세대별로 얼마나 자신이 원하는 가정에 살고 있느냐, 원하는 형태의 주택에 살고 있느냐, 이런 것들도 많은 고민이 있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문재인 정부를 제가 굳이 비판하자면 문재인 정부는 그런 통계를 자기 방어용으로 사용하기만 하고 실제 시장에서 있는 수요를 외면하거나 억누르려고만 해왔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일생에 살 수 있는 가장 비싼 물건인 집을 자기가 원하는 형태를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 거기에 정책 주안점을 주기를 저는 여당으로서 항상 기대하고, 그리고 그게 윤석열 정부의 실제 대선 공약이었습니다. 앞으로 이 방향으로 오늘 토론회도 그렇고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길 바라고, 또다시 저랑 저희 원내대표님은 이런 토론회에서 나온 합리적 대안들에 대해 가지고 항상 지원하고 또 그리고 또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